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지금 뭐 산 너머로 해가 넘어가서 조금 약간 어스름이 있는데 그래도 좀 특이한 풍경이 있어가지고 그냥 집에 갈 수가 없더라고요. 가까이 가서 한번 왜 이거를 구경하는지 보시면 알 거예요. 좀 어두울지 모르겠어요. 아까 오다 보니까 해가 막 산 넘어가더라고요. 이게 바로 옛날 집이에요. 시골집. 스레이트 지붕이죠. 규모는 약 좀 커요. 아까 오시면서 봤겠지만은 한 40평 정도. 와, 예전에 이렇게 지금도 운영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학원짜리네, 학원짜리. 시골 학원이 그러니까 너무 정겨운데요. 시골도 당연히 공부에 대한 열정은 도시보다 전혀 부족할 게 없죠. 와, 진짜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학원을 차렸다는 게 참 대단하다. 너무 인상적인데요. 주변도 이렇게 풍경 한번 보시죠. 시골이에요, 시골. 도시가 아니라, 네, 이렇게 시골. 아, 진짜 규모는 진짜 크다. 옆에서 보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40평, 50평도 되겠어요. 와, 옛날로 따진다면은 옛날에 이런 데서 야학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에요, 야학. 어쨌든 참 재밌는 풍경이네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